잎을 걷어서 살펴보면은 이 안쪽에서 굉장히 많은 총채벌레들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총채벌레가 농사 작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굉장히 큰 골칫거리인데요. 이 총채벌레를 잡기 전에 먼저 총채벌레에 대해서 잠시 알고 가겠습니다. 이 총채벌레는 주로 어린잎에 붙습니다. 이 어린잎에 붙어가지고 이 길다란 주둥이로 즙을 빨아먹고 사는 그런 해충인데요. 이렇게 어린잎을 총채벌레가 즙액을 빨게 되면은 해당 식물은 잘 자라지 못해가지고 구부러지거나 아니면 쭈그러들거나 이런 현상을 보이곤 합니다. 총채벌레가 한번 붙으면은 주로 잎 겉면에 은백색 반점이 생기거나 심하면은 회색 혹은 담갈색 반점이 잘 보입니다. 이 총채벌레는 주로 5월에서 9월 달에 발생을 하는데요. 1년에 무려 한 10회 정도가 발생하고요. 제일 큰 특징은 빠른 세대 교체가 아주 큰 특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